나?
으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트리머분 방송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내가 방송 켜가지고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홍보해주고 있어.
네?
내 방송 들어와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어, 지금?
Secure the bombs.
가장 좋아하는 스트리머이자 유튜버이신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나 상자를 깠는데
진우님.
아, 됐다.
상자랑 열쇠가 또 나오고 리세이 쏘는 스킨도 나왔거든.
어이, 깜짝이야.
진우 거, 얘 진우 거 홍보하고 앉아있는데?
진우 좋아요.
반품된 안, 어, 반품된 아무도
진우 좋아요.
Bomb location compromised.
진우 좋아요.
Plan accordingly.
안 깨지네.
알아, 아는데, 나도 진우 애청자이긴 한데.
아, 좀 깰 거면 좀 완벽하게 깨.
저 이거 이 영상 무려 일 분 전이라고요? 조회수 사십 회라고요? 저 조회수 삼 회 때 들어왔어요.
Ten seconds to insertion.
조회수 삼 회 때 삼십구 초 때 와가지고 봤거든요.
Five seconds and counting.
이 정도면
뭐야 이거.
항상 챙겨본다고요?
Op four has located the bomb.
딱 하나 깔고. 아, 여기 있어야겠다. 그냥 갈 데가 없네.
저번에 뿌니님, 뿌니님 까는 것도 봤는데.
재환이 형, 롤 가능해?
어? 왜? 아니요?
아니, 말을 그렇게 하면은 내가 편집하기 귀찮아지잖아요. 이거 뭐, 이건 또 어디요? 겁나 신기하네.
롤은 딱히 하기 싫은데요?
아, 말 똑바로 하세요.
어?
저 편집하기 귀찮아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섹자찌 뜨나요?
아야. 뭐라고요?
섹자찌 뜨나요? 오랜만에?
그게, 그게 뭐예요? 아, 또 뭔데?
섹시한 진우, 핫한 진우. 방금 왼쪽에 누구 보이지 않았나? 알리바이구나.
계단에
강, 강진님 뭐 하시나 봐야지.
Down to fifteen seconds.
계단에. 어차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되니까 총 들어야겠다.
Ten seconds left.
노래 부르시네.
개꿀?
한 마리다.
Five seconds to go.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이고, 저걸 못 잡았네.
Time limit expired.
오, 오, 스킨 이쁘다. 오.
팔로우해야겠다.
지금 네 명 보고 있는 거 다 우리야? 세 명인가?
아, 아마 그럴걸?
응, 개보.
오, 신기하네.
뭐가요? 뭐가 신기해요?
아니야, 아니야.
말해봐. 뭔데?
응, 절대 아무것도 아니야.
나 친구 요청 들어왔는데 뭘까요? 아,
친구의 취향이야?
제 친구 내 거부해야지. 안 받아줘야지. 응? 맞지?
인성바?
어, 퓨즈 한판.
그거 난데?
<clears throat> 어, 어.
아니네.
삼십 퍼센트 됐네. 유튜브 뭐지?
형,
맞아 봐야겠다. 어?
초월급이 높아, 신화급이 높아?
초월급은 돈 주고 살 수 있고 신화급은 돈 줘도 못 사는데?
뭔지 모르지만 그냥 다 거기서 거기 아닐까?
뭘까? 생각을 해보자.
그리고 좀 이따 안 가서.
초월급은 흑우짓으로 할 수 있어.
응.
아,
신화급은 흑우짓으로 할 수 없어.
응.
또는 특정 기간 동안 흑우짓해서 할 수 있어. 예를 들어 프레스티지라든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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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게, 그게 뭐야?
그러니까 초월급 스킨은 그냥 평소에 흑우짓 하면 돼.
아, 그냥 흑우짓만 하면 얻을 수 있는 게 프레스티지다.
한 대략 한 대략 한 오만 오만 원 지르면 대략 한 스킨 하나 살 수 있어. 오만 원 지르면.
그냥 흑우짓을 해야 된다고 말을 해, 그냥.
그치? 그리고 대신 신화급은 어 열심히 하든가 운이 좋든가
사십이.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해야 돈 줘도 못 사는 스킨이야. 아니면 프레스티지 에디션 같은 특정 기간에 돈을 주고 다 해가지고 하는 거지.
오. 뭐더라?
신화급은
어디 점령이던가?
와.
이천오백오십 알피로 환산하지 않냐고요?
한 칸 위에다 아닌가?
저도 모르겠어요. 내가 롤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서.
난 롤
아니 롤 스킨에서
마법 공학.
몰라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롤 스킨에서 가격이 얼마면 어때?
저기구나.
이쁘면 그만이지.
Well done.
그치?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이쁘면 그만이야.
맞아, 이쁘면 그만이야.
어디에 있지?
우와, 에테르 날개 케이.
야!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그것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야, 드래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Five seconds.
오. 오, 뭐야, 올라프 형씨가 전설이었어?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응, 전설이야 그거.
몰랐네.
아, 롤, 저거 앞에 저 뭐냐, 레식간에 방해되니까 롤 말씀하지 말아주실래요? 저 롤에 대해 일도 모르거든요.
하...
아, 누가 총소리 어그로 끌어좀 주겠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진호님이랑 한번 진호님이랑 한번 레식해보고 싶다.
아주 완벽한 것 같아.
저 소원이
저랑 레식하실래요? 해봐.
지금 애초에 생방이 아닌데요? 유튜, 유튜브 보고 있는데.
지금 생방, 생방송 아니니까 들어가서 세우라는 거야.
<laughs>
생방송 아니라도 채팅창 볼 수 있어, 그거.
비트래 비트래.
아무나 죽어라. 아무도 안 죽네.
피우라는 왜 이렇게 사석급 스킨이 많냐? 피투가
나중에 나중에 진짜 기회 되면은 진호님이랑 게임해보고 싶다.
아, 개철한다. 이름 뭐더라? 아, 기억 안 나네.
자야랑 티모도 많네.
근데 난 아직 학부인걸.
학고가 뭐야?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사람이 없는 사람.
뭐냐?
아니면 많이 했는데도 사람이 없는 사람.
에, 솔...
이쪽은 피해야겠다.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솔로로 롤을 돌리는 것을 그렇게 세환이 형 학원 갈 거야?
아이고, 정신 닦을 수 있게 됐네.
아, 이거, 아.
나 게임 해야지. 근데 게임 깔고 있으니까 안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못 하고 있는 거지.
무슨 게임을 깔고 있어?
나 못 살려주지?
저는 레식할 거예요.
섹시하시네요.
왜 내 위에 누가 있는데 누구지?
레식 할 거라고?
내 근처에 누가 있는데 누구지?
그럼 나도 레식을 들고.
아, 오!
나도 레식을 들어가야겠어.
이엠피 친구가 나 데리러 왔어. 어? 어? 오. 개잘하네, 이엠피 친구.
Friendly, last op.
헐, 깜짝이야.
뭐야? 진짜
화야!
넌 사람이 아니야.
아씨.
넌 너는 너는
Op four eliminated all
<laughs>
너는 형은 형은 사람이야.
friendly.
뭐 하는 거예요, 형? 차지도 못했는데.
아, 재장전 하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죽였다가 딱 재장전 하려는데 갑자기 발키리가 나왔어.
인기 투표 알아요? 하다가 이제 하다가 이제 가다가 페니쉬한테 머리 맞고 죽임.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존나
그러면 나는 그냥 롤이나 해야겠다.
그래, 그냥 해.
그리고 이제 가다가 저기 문의 입구에 갈 때쯤 총 맞고 죽어. 그렇지.
아싸.
<laughs>
나도 사. 에.
뭐야, 인기 투표?
뭐지?
어, 누구야? 여자친구냐?
Ten seconds to insertion.
누군데?
나 이거 녹화한 거나 돌려본다, 돌려본다. 누군지 한번 찾아볼 거야.
Five seconds to insertion.
카톡 누군지 한번 찾아볼 거야. 돌려본다, 방송. 아, 방송이란다.
Op four hasn't
여자친구다.
뭐야, 여기 왜
found the
백 퍼센트 여자친구다.
들어가져?
biohazard container.
어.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친구가 에어팟 주문 완료라고 했길래 내가 축축 보내놨어.
잘했어, 착하네.
어, 나는 에스 텐 파이브지로 바꿨는데.
뭐야, 에코 뭐해?
야, 에어팟, 애플 에어팟 이 세대 샀네.
아, 맞아.
이 세대 근데 뭐
이 시대 나왔잖아.
너무하네.
별 좋아진 게 없어.
맞아. 아내 캠 왜 깨진 거지?
그냥 버즈 사는 게 더 나을 텐데.
뭐지, 뭐가 지나갔나?
해!
아이고, 깨졌네. 애들 다 씨티 깨순다. 뭐야, 왜 웃어?
아니, 에어팟, 에어팟 그 사진 보내놓고선 감사연 하니 내가 축축하니까 감사연 하고 이제 오빠가 너니까 말해주는 거야. 오빠가 장난치는 거 같아? 오빠는 거짓말 안 해 하니까 걔 친구가 오늘도 등골 빼먹는 땡땡땡이 이러고 있네.
<laughs> 이 층에, 이 층에 저거 있어. 이 층에 저, 저, 저 누구냐, 드론. 걔 누구냐, 여기 슬래지 있고, 이 층에 트위치, 이
그런 거 같네.
그렇,
층에 트위치하고 여기 이잉도 있다. 레드핑 이잉. 뭘, 뭐 언제 죽인 거야?
잉잉.
형, 형 지금
왜, 왜, 뭐, 뭐.
발키리 쓰지 마요.
잉, 잉.
발키리 캠이야, 이게? 아니야, 이거, 드, 이, 어, 조졌네, 이거.
아이고 에코 바이바이.
아, 그 들어올걸, 이잉이나 아무나?
에, 내, 내, 내가 보고 있을게. 아, 가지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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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가, 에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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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코 쏘지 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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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난 쏴준다, 이걸로. 이빨로 쏴줄게.
나는 그래픽카드는 업데이트 할랜다.
아, 나도 업데이트 해야 되나 본데.
편집자분 귀찮으셨나 보다. 똑같은 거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위치도 거의 안 바뀌었는데. <laughs> 처음에는 위치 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랬는데 얘는
그냥 세환 형인데?
그럴 수 있어.
이 좀 그렇지.
뭐 왜 안 들어오냐? 왜 안 들어오냐 이거.
한방은 챔피언 일 킬.
Prevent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아, 아깝다. 맞출려 했는데.
Op four is biohazard container.
그걸 터 뭐 굴러 들어왔.
어휴.
어휴, 조질 뻔. 여기 잉, 여기 잉, 잉, 잉.
잉 있다, 잉.
아, 레드핑 잉 있었는데 왼편으로 갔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여기 지하실 통로로 오려나 보다. 아닌가? 아, 지하실 통로 봐야겠는데. 지하실 통로 있다. 둘, 잉도 여기 있어. 애들 얻어 걸리는데도 쐈어. 아이씨, 걸렸다.
아니.
선생님 살리세요.
아니, 여길 다 막으면 어떡해. 저 그냥 크게 돌게요.
수류탄. 잉이네. 뭐야. 아, 조졌다 이건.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Got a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
오, 씨발.
Take out the hostiles.
어, 빠른 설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Friendly victorious.
어, 혼자 다해.
Hostiles eliminated.
와, 살려.
오, 오. 아, 이거 편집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타치 노래 들어야겠다.
네, 편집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야, 이거 약간 주제가, 아니, 주제가 되게 막 여러 가지야.
편집할 줄 몰라요?
한쪽에서 막 랩을 말하지 않나, 한쪽에서 막 레식 이야기라고, 한쪽에서 막 다른 이야기하고. 편집할 때 재밌겠구만.
뿌슝빠슝이면 끝나, 뿌슝빠슝이면.
<laughs> 편집할 때 아주 재밌겠어. 으아.
우와.
으아.
야. 타쭈 닌자 범인 꺼.
아, 녹화 중이라고 하지 마세요. 되게 불편하네요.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휴. 야, 너 죽일 뻔했다. 알고 있어라.
꺼.
Secure the room.
<laughs> 너, 씨, 너, 너 죽을 뻔했어.
너무 아파. 쏘이. 어, 레식 깔았고요.
회!
레식을 다시 깔았습니다.
오케이, 안 깨져.
네, 레식 다시 할 수 있고요. 드디어 레식을 다시 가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안 깨져.
Camera feed up and running.
완벽해, 다 검사했어.
잠깐만, 레식 파, 레식 파트 몇 명이야, 지금?
Down to ten seconds.
지금 네 명이요.
지금 네 명이요.
나까지 하면.
다섯 명이죠?
털, 풀, 풀팟.
Five seconds to insertion.
어, 그럼 나도 껴줘.
어깨 빨리 들어왔어요.
Op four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hey will attempt to locate
음...
어차피 스모커 쓸 일도 없겠지만 일단은
아씨, 뭐야, 나 총 왜 바뀌었냐? 아니, 왜 바꿨냐? 아, 왜 바뀌었냐? 밴디사! 아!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d.
어, 다행이다.
이게 답에? 발키리 덕.
에휴. 그걸 사치자. 그래. 그래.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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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미안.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우와, 유하, 유하.
아, 좀 그래요. 유아한테 소리 하고 있네.
유튜브 안 올리지 않냐?
아, 자, 오늘 이제 해볼 게임 네, 레식이고요.
<laughs> 우와.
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멤버, 멤버는 이제, 멤버는 저희 포요, 어, 포요
말하는
안녕하세요.
씨와
순상님, 순상님.
포요 씨 선생님과 선배님과 그리고 같은, 예,
안녕하세요.
아.
앙이사 씨, 그리고 이제 저 이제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이제 아처 형이 있습니다. 저희 형이에요. 형.
아, 아저씨지, 아저씨.
형이고 아저씨라.
야,
<laughs> 아이, 아무튼 자, 일단 이분들 경력으로
<laughs> 유하.
탈주 flag 생겼다.
말씀드리자. 팔
안녕하세요.
탈,
경력으로 말씀드리시다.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일단 저는 저는 그냥 말할 게 없죠. 뭘 또 말할 게 있어.
말, 그 말할 거 하나도 없잖아. <laughs> 진짜 말할 거 없잖아.
진짜 말할 게 없어요. 말할 게 뭐 있어. <laughs> 진짜 말할 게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 포유씨.
이것만 막아요, 이것만.
포유씨는
아, 자, 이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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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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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 마!
너 포유씨는 알았어. <laughs> 알았어.
나 막 무서운 새끼네.
아니, 아무튼 포유씨는 전 프로 프로라 해야 되나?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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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뭐 하노?
Ten seconds remaining.
아무튼 전 프로라 하셔가지고 이제 배그도 전 프로셨고 게임 전체적으로 잘하십니다.
Five seconds.
예, 그러신 분이고 이제 저 문민재, 즉 앙이사죠.
Op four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예, 앙이사분은 앙이사는
없어요, 경력이. 제가 말할 게 없지. 하하.
쟤도 뭐 경력 뭐 말할 게 없어요. 쟤도.
Op four found the biohazard
아,
저도 뭐 경력 말할 게
container.
종이, 종이 쪼가리 때문에 씨, 못 찍었다.
없어요.
못 찍었다? 못 잡았다.
바이.
야, 뭐야? 바로 깨졌는데?
똘빠리 게이리.
샷건인 사람 여기 주의 좀.
뭐야?
아이고, 가셨네.
아이고, 발키리 갔네, 갔어. 그래도 발키킹 깔고 갔네. 아이, 이 정도면 다 했지 뭐. 아, 내 눈.
참 까고 갔습니다.
아, 대출 전화 안
제발, 제발.
아, 킬캠 이 정도면 괜찮지.
받는다니까요.
어머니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아이, 뭐 캠 깔고 간 거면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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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 다 했지?
임무 중이에요.
어.
상대 지금 어디로 돌아 있을까요?
어, 이쪽 있어요. 내가 봤어.
어디요?
이 방 뒤에 있었어.
아, 아래쪽이네.
이쪽에 있었어.
지금은 내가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나갔어.
야, 해킹 당했는데요?
에반데요? 해킹 당했네?
야, 캠 닫게, 캠 닫게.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야, 캠 다 째껴. 캠 다 째껴. 여기 하나. Nice.
여기 있어요.
여기도 하나. 그치. 아, 안되겠어.
아, 벌써 시작해.
나 내 눈 쓸래.
매버릭 있네요?
Prevent further access to the biohazard container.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d.
아, 뭐해?
Take out the hostile.
님들아, 내 눈 조심하세요. 지나갈 때마다. 아, 진짜 내리 진짜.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어.
어디야?
개꿀!
아하!
뭐야, 저 있구나.
Securing the container.
못 먹었네. 아깝다. Last 어딨노?
아이씨, 저 방 뒤.
모르.
달릴까?
마이크 끄고 하세요.
뭐요?
어허.
방귀를 하셔가지고.
아니, 방귀 말고 달릴까요, 바보야. <laughs> 내가 <laughs>
아니, 아니, 포요,
방 뒤.
야, 내가
포요, 포요. 포요 방귀라고 하지 않았어.
뭐래요? 방 뒤래요. 방 뒤. 방 뒤. 방 뒤가 아니라 방 뒤라고.
그 방 뒤라 들었어.
방 뒤에 있다고.
방 뒤. 근데 그 방이
죄송합니다.
왜 저래?
어딘데?
저, 그, 저 미라 있는 방.
어떻게 방 뒤를 방 뒤로 들을 수가 있는 거지?
마이크 끊겨요.
모르겠는데.
나?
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포요, 포요. 포요 마이크 끊겨요.
오케이. 여기다가 이제 요 폭탄맨 듭니다.
말을 안 했는데.
아, 씨, 히바나 또 누구야?
아. 깃바나, 오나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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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색 머리 사탕이요.
아, 저, 저씨, 녹색머리 사탕 자식.
<laughs>
아, 개머체!
아, 그냥 민트초코 한번 먹어보고 싶다.
아니, 내 주요 캐릭터만 다 뺏어가.
개머체!
아, 그럼 퓨즈 드시겠습니까?
아이, 거절하겠습니다. 인지전, 아니, 점령전이구나.
아, 점령인데?
인지전이면 애초에 제가 퓨즈 들었으면은 저는 개창이랑 박았을
점령인데. <laughs>
You need to locate
건데.
아, 근데 나는 인질에서
the biohazard container.
어?
퓨즈를 만약 모르고 들었어도 방패 만들고 다님.
Nicely done. The
지하요. 아, 안 돼!
바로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드래곤!
너 이랬다가
안 돼, 드라곤!
어, 개꿀인데?
빨리 끝내.
나 아이큐인데 내가 밥도둑이네 지금. 다 터트려야지.
빨리 달려. 나
에코에다 발키리까지
아, 드라곤
빨리 이거 이기고 빨리 이거 녹화.
있으면 내가.
나 이전 있다.
저 지금 포, 저 지금 녹화하고 있고요. 예.
나 녹, 나 빨리 편집실만 잡고 자고 싶어. 와, 이거 자칼이 캠 내려주는 것 봐라.
마음대로. 형님! 형님 맵을 모르시는구나!
Ten seconds to insertion.
맵 몰라요?
맵 모르시는구나.
일단 계단을
Insertion
형님 막
찾으세요.
in five seconds.
돌아다니세요.
일단 계단을 찾으세요.
계단을 못 찾아. 계단을 못 찾아.
여기 아까 거기야, 우리 점령지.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나 위층 가서 깔게.
퓨저가 여기 있네.
아 잠깐만,
야, 박사야 조심. 아, 여기다 까도 소용이 없잖아. 아.
뭐 누구 나왔어요? 나온 거 아니면 상관없습니다.
아니 내가 아이 깜짝이야.
진입.
매우 조심 거기.
나만 믿으세요 형님.
한번 stop.
나만 믿어.
Hostile activity. Once the threat is new, secure the
갑니다. 아씨.
나만 믿어.
biohazard container.
돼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마 돌격한대.
마 나만 믿어. 어?
마 돌격한대.
도, 고독! 고독!
마 나만 믿어.
숨기는데. 오케이.
개꿀.
Op four neutralized.
<laughs>
Mission success.
내 녀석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유화각 이걸로 뽑았어.
나 고독 두 개나 밟았어. 너무 아파.
어 힘들어. <laughs> 어 힘들어.
나 지금 삼백팔십, 나 지금 삼백 점이야 지금.
두 개 밟았어. 너무 아파요.
아 형님, 아 너무 잘하세요.
와! 백 점!
<laughs> 이걸로 유화가 뽑았어.
아, 프로씨, 아, 서, 서, 선배님.
됐어.
저요?
그 점수가 그 준프로 맞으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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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고 백 점, 나, 아, 배그만, 오케이.
아 배그 배그만해. 배그에?
오케이, 배그 한정, 오케이.
배그만해?
모든 에프피에스가 아니라 배그, 오케이.
레식은 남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다,
고레스트 해야겠다.
아,
다음에도 배그 한번 해보자.
포레스트요?
포, 포레스트요?
프로스트, 프로스트예요.
포레스트요?
프로스트.
포레스트. 포레스트요?
프로스트.
하트창카 누구야?
<laughs> 그분이 오셨다.
아이,
이겼다.
어!
아유.
이겼다.
나 아는 사람 중에 영 점 칠 나오는 사람
눈빛님이 선택하셨다.
이겼다.
있는데. 이걸로, 이걸로 이기는 거지.
타창카 얼마 전인지 모르죠? 반성해야 돼요.
Secure the room.
어이구.
뭐야, 씨.
We need to protect the
오, 야, 밴딧 머리
야, 누가 바로
biohazard
날라가.
캔슬을 그래.
container.
<laughs> 야, 밴딧 머리 날라가 뻔했어.
나와, 나와.
<laughs> 밴딧 머리 날라가 뻔했어. <laughs>
아, 그 막지마, 그 막지마. 아초님 그 막지마.
Ten seconds to insertion.
오.
감전 들어 보겠습니다.
자, 뚫어줄게.
트위치 있어요.
비켜, 비켜.
Down to five seconds.
나.
빨핑은 못 찍었네요.
뭐야, 위에 뭐 깨졌노? 어, 거점 이렇게 개판이야.
얘들 벌써 들어왔어요?
한국인. 쟤네 국뽕 개쩌네. 들어오겠다.
얘들 또 밖으로 들어오네?
아저씨, 아저씨가 죽었어. 아저씨 근처에 창문으로 들어올 거야. 아마 저 선생님한테 보일걸?
타창카한테 맡겨, 타창카한테. 으이?
에?
타창카 한 명 다운.
아야.
오!
오.
아, 맞.
전략입니다.
잠깐
어디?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잡어!
Intervene immediately.
나이스.
잡았어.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d. Take out the hostiles.
아, 다리 보였네. 내가 먹고 싶었는데. 아깝다. 야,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있어?
난 사격 준비 끝.
지루하네.
그니까.
저기다 십 분 던져놓은 거 봐. 방금 나 죽을 뻔했는데요?
들어온 거 같은데?
아웃플레이 해봐?
아, 올 거야 말 거야 빨리. 아, 아 플레이 하시면. 아, 한번 해봐요.
근데 내가 바깥, 바깥에 창문은 몰라, 중요한 거는. 내 창, 아니, 이거 뭐라 해, 지붕 같은 거 위치를 몰라.
아, 어, 플레이 할 수 있다.
신문합니다. 신문.
오케이, 아웃플레이!
네. 와!
You will be
와!
아이고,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아, 들어갈래.
You have been spotted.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 <laughs> 들어가.
거기 거기 밖에 아이큐 있고요.
<laughs>
위층에 트위치 있습니다.
나 재장전 좀 해야지.
알고 있어요.
Op four, last
어?
어, 개꿀?
operator standing.
선생님, 혹시 내가 좀 무리해서 나가도 되나요?
나가보세요.
나가도 돼요?
네.
잠깐만, 또 왜 이래? 레식 또 튕긴 거니? 안 돼. 아, 또 튕겼어.
장비리 정지합니다. 아, 안 돼.
아.
나가요 빨리.
안 되잖아.
왜 안 나가?
가, 간 보고 있어,
나간 다음에!
아.
간.
간만보다 다 먹게 생겼네.
아.
간밤 보다가 뭐 다 먹게 생겼네.
끝.
어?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예! <laughs> 이겼다. 아.
개쩔죠. 전략 벽 하나 뚫고 밖에까지.
아.
오, 오, 와, 쩔었어.
와, 우람한 자태.
거대하군.
세안이 튕겼, 박사 튕겼네?
음, 거대하군.
아이고.
아, 됐다. 이 정도면 유화 뽑았다.
공식 몰라요? 네 시간 찍어야 사 분치 나온다고.
아씨. 아, 몰라. 나 짧게 할 거야. 한 판만 더 해볼까?
인터스텔라, 인터스텔라.
아니야, 여기서 유바.